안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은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는데, 특히 매출이 격감하거나 이익 감소한 회사에 대해서 중간에 고지서대로 납부하면 안 되고 추계 신고를 통해서 자신의 나쁜 상황을 그대로 신고를 해가지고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올해가 딴 때는 이제 그 꾸준히 하반기에도 상반기보다 매출액과 이익이 상승하고 또 전년보다 올해가 더 좋은 경우가 일반적인데, 올해는 코로나라는 아주 긴급 재난이 겹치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 상황이 굉장히 나쁠 거고, 지금은 또 오히려 시월, 아직 하반기 마감도 안 됐지만 현재 자금 상황이 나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고지가 된 중간예납 고지서를 도저히 소화해 낼 수가 없는 상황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안세재경저널 사실 올 이번 주 십일월 십팔일자에 좀 나와 있는 얘기인데 그중 일부를 제가 이렇게 오렸습니다. 오려서 한번 찰칵해 보세요. 찰칵. 네. 그리고 정지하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래서 여기 중간예납 기준 금액이 이제 삼십 퍼센트 미달하는 경우라고 하는데, 이 삼십 퍼센트 미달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뭐, 어, 기준 금액이 오십 퍼센트인데 그거에 삼십 퍼센트니까 굉장히 격감했다는 얘기죠. 그걸 왜 격감의 이유를 알아보면 이 소득세율은 이렇게 다단계 누진세율로 육, 십오, 이십사, 삼십오, 삼십팔, 사십이 이렇게 프로, 안에 이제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올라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 이제 세금 절대액은 이제 잘 느끼지 못하겠지만 실제 세금은 이 소득금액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포물곡선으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백이라는 소득이 있을 때는 사십오의 세금이 나왔다고 치면은 오십이 되면 그거의 반인 이십이 점 오가 아니라 한 십일밖에 안 됩니다. 십일밖에. 이렇게 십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 소득과 매출액은 반으로 감소했는데 세금은 어, 사분의 일로 감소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 포물곡선은 원래 그래요. 이렇게 뭐 한, 이렇게 한 개로 쫙 올라가니까. 어? 그, 어, 그 이유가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이, 이거를 봐주는 이유는 뭐냐면, 자, 만약에 금액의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 두 배, 하반기까지 치면 두 배로 치면은 이렇게 육십 퍼센트가 돼서 여러분들이 중간예납 기준금액 오십 퍼센트를 낸 거에 대해 십 퍼센트 차익을 해서 내년에 오월에 이제 약간의 중간예납을 차감하고 더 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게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한 이십 퍼센트 생각합시다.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으면은 사-, 하반기까지 두 배 쳐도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중간예납에서 오십 퍼센트를 낸 거라면 오히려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니까 환급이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아, 이거 굉장히 불편한 경우예요. 그래서 이거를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 세무서하고 납세자 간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예납 추가 신고라는 절차를 특별히 도입을 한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중간예납 추가 신고가 대상이 되는 분들은 이제 일단 올해 매출과 이익 격감해서 도저히 뭐, 어, 캐시를 갖고 있는 게 별로 없다든가, 당방 상반기에 폐업을 해가지고 더 이상 가게를 안 한다든가 사업을 안 한다든가, 아니면 작년 말까지 근무를 잘 했는데 여러 가지 고용조정이나 또 코로나 때문에 중도에 퇴직을 해서 올해는 더 이상 소득이 없이 연금만으로 사는 사람들은 중간에는 고지서 금액이 뭐 천만 원, 오백만 원 나오면 그거는 내년에 내야 할 종합소득 금액의 뭐, 어, 부분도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아, 그, 그거 넘지는 못하기 때문에 환급이 되는 문제가 생겨서 환급을 아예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예납 추계 신고라는 것이 있고, 그것은 이렇게 에, 소득과 이 크기에 따라서 세금은 이 상승폭도 세, 소득이 두 배로 늘어가면 세금은 네 배로 늘어가고, 오히려 소득이 두 배로 반으로 줄면 세금은 사분의 일로 주는 그런 저 이 민감도 이런 저 포물선 곡선을 그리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제도가 이제 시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올해 만약에 격감이 되거나 폐업을 했거나 저 퇴직을 했으면 중간예납 고지서 금액대로 내지 마시고 추계 신고를 들어가면 됩니다. 이것을 요령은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면 인증서를 누르고 들어가면 이제 종합소득세라는 란이 있고, 종합소득세라는 누르면은 이제 중간예납 신고라는 란이 나오고 추계 신고 거기다가 자기 상황을 그대로 넣으면 된다. 급여가 없으면 없다. 매출도 줄었으면 줄었다. 소득도 얼마다. 추계액을 넣으면 아, 작년 기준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나오면 이제 그, 그 나온 금액대로 신고 납부를 하면 되고, 아예 안 나오면 제로로 그냥 신고서만 내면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예납 신고 신고에 대해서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